오늘은 이 신캐릭터 블루 베지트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덱은 이제 신애기 덱으로 짜봤고요. 바로 PVP 한번 가볼게요.
まあ、さすがサイヤ人。
신캐 좀 써볼랬더니 노랑이 두 개가 나오고 자빠졌네. 어우, 어우, 샴파도 진짜 세네요. 괜춘. 좋고. 와! 아, 일단 뭐 탱 뭐 나쁘진 않죠, 이 정도면. 역상성한테 맞는 건데도. 그리고 얘는 교대 버프가 있거든요. 어우,
おまそろそろ終わ りにしましょうか。
얘는 좀 펴주고.
えい。はあ、行きます。えい。よっ。小さなさい。
어우, 이 베지트 교대 버프 때문인지 생각보다 좀 많이 세졌네요. 그래도 바도스도. 휴, 괜찮아요.
おお、少しはできるみたいだな。
으악! 원래 여기서 얘 주면 안 되는 건데 <laughs> 어쩔 수 없죠. 일단 시편 써보기로 했고.
くだらん。
휴, 좋아요. 딜도 생각보다 잘 들어가는 것 같고요, 이 정도면.
戦う相手を間違えたな。これが究極の技だ。
어우, 저 교대하면 죽을 텐데요. 휴. 아우, 근데 하필이면 콕스기가 나와있네. <laughs> 괜춘. 어우, 그만 때려라. 좋고요.
まだこれからだ。本気を出すか。
나이스. 그리고 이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이제 vanishing 백 퍼센트 회복하고요. 이 vanishing 회복 진짜 좋은. 우와, 죽네 저게.
本気を出させてくれよ。
お手並み拝見ですね。さあどうです？
가보자. 한 번 더. 으아!
行きますよ。
좋고요.
やっ
사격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어우씨. 으아! 괜춘.
おめえの力まだまだこんなもんじゃねえだろ。
あなたでは私に勝てませんよ。行きます。
으아! 아, 진짜 한맛의 특수부 진짜 거슬리는 것 같아. 괜춘. 좋아요.
行きます。
나이스. 우와! <laughs> 와, 진짜 세다.
消え去りなさい。
레피케도 아닌데 이 성능이 상당히 괜찮아 보이거든요?
やれ。さあどうです？はあ、えい。
일단 부활 빠졌고.
まだやれっぞ。終わりにしようぜ。これが究極の
아! 까비요. 뭐 라이징 써봐야 얘한테 쓰겠죠 이제. 나이스.
期待外れもいいとこだぜ。
まあ、さすがサイヤ人。
계속 가보자.
さあどうです？
오, 게이드.
行きますよ。
좋아요. 까비. 진짜 블루베지트, 그 엘엘 블루베지트도 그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아직까지도 별만 높으면요. 좋구요. 으아, 안 좋구요. 잠깐만. 큐. 나이스. 좋아요.
はあ、さあどうです？はあ、行きますよ。え、
볼 하나 더 나올 때 된 거? 예, 그치.
消え去りなさい。
자, 써보면서 느끼는 건데 베지트는 궁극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이 vanishing 게이지 회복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궁딜도 엄청나죠 진짜로. 좋아요. 와. <laughs> 아, 진짜 마음에 드는데 얘.
期待外れもいいとこだぜ。
まあ、さすがサイヤ人。え、は、行きますよ。
아우, 잘 찍었네요. 어우 씨. <laughs> 잠깐만. 오케이. 어우, 괜찮아요 아직은.
さあどうです？
좋고.
왠지 특수기 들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아님 말고. 기력 없고. 어? 실수요. 큰일났다.
おめえのパンチがくすぐってんだよ。
상대 빨리 드볼 하나 터트려놔야 될 것 같거든요, 저거. 특수기가 없네요, 근데. 나이스.
まだこれからだ。ほれほれほれほれ、本気を出すか。こいつを食らえ。
일단 변신 게이지 다시 쳤죠. 아우, 까비. 나이스. 아, 빠꼼이 진짜 튼튼하긴 하구나, 확실히.
消え去り なさい。
제일 거슬리는 건 하나 잡았네요, 그래도. 나이스.
あとはここからが本番だ。これが究極の技だ。
일단 라이징 제물은 어떻게든 바도스한테 줘야 되거든요, 어떻게든. 어우, 괜찮. 어우, 막으면 더 좋구요.
そろそろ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음, 필 들고 있나요? 아우, 아니네. 맞아라! 얘는 켰는데도. 으아, 잠깐만요. 조졌다. 휴.
オラに元気をあげてくれ。
진짜 녹초삼도 너무 좋아. 너무 세 진짜 저거. 와, 안 죽긴 안 죽었는데 거의 빈사됐네요 지금. Nice.
油断しちまった。
와, 진짜 괜히 쫄리다 이거. 엄청 쫄렸네요 이번 판은.
期待外れもいいとこだぜ。
お見せしましょう。
휴. 어우, 까비요. 까비.
行きますよ。
어우, 상대 장난 아닌데? 이거 죽겠다 이거.
行きます。
어우, 좋아요.
や
휴. 좋고.
おめえのパンチがくすぐってんだよ。
やれやれ。あなたでは私に勝てませんよ。
아, 태클 보였는데. <laughs> 다행이네요 그래도. 이거는 라이징 쓰지 말고요. 슈. 괜찮아요. 라이징 쓸 걸 그랬나봐. <laughs> 급 후회되네. 아이씨. 어, 상대 심리전 개쩌는데? Nice.
잘 가고. <laughs> 블루베지트 리뷰에 한마스 래프 이거 괜찮나요? <laughs> 멋있으니까 봐주자. 오늘 써본 이 블루베지트 일단 성능은 어우, 저 괜찮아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스탯 보면은 뭐 타공, 사공, 뭐 방어, 뭐 어디에 막 치중됐다기보다는 되게 밸런스 잘 잡힌 캐릭터 같고요. 그리고 이 궁극기에 vanishing 게이지 백 퍼센트 회복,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언제나 이제 매능이나 뭐 궁극기에 vanishing 회복 있는 캐릭터들은 진짜 다 좋았던 것 같고, 웬만해서는. 거기다 사격 아머, 아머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교대 버프, 이제 합체, 신애기, 미래 전부 다 교대 버프가 들어가서 요 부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태그가 세 개나 먹잖아. 뭐 초보독처럼 뭐 초사이어만 버프를 받는 게 아니고 합체, 신애기, 미래 세 가지 태그나 버프를 주니까 이 부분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우선 뭐 미래덱 같은 경우에서는 뭐 이제 난로제 그 친구랑 좀 막 비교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던데, 일단 뭐, 뭐 난로제는 난로제대로 괜찮고 뭐 베지트도 베지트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뭐 취향 차이인 것 같고요, 그 정도는. 그리고 신애기 덱이나 합체 덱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합체 덱에서 정말 약했었잖아요, 초베지트가. 그래서 이제 보라가 굉장히 약했었는데 합체 덱에서는 그 부분도 메꿔준 것 같고요. 이번 베지트로 인해서. 이번 베지트로 인해서 신애기 덱이나 합체 덱에서 이제 좀 약했던 컬러가 좀 보완, 보완된 것 같고요. 다만 사이어인 덱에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극이도 있고 초쓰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사이어인 덱에서는 좀 별론 것 같고, 이제 신애기 덱이나 합체 덱 그 두 가지 덱 좀 미시는 분들은 얘 꼭 뽑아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